우리는 그동안 열왕기 하에서 나오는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구약 성경을 읽을 때에 선지자나 왕이나 사사나 이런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지 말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신가, 일하시는 하나님을 살펴보자고 그렇게 말씀드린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나 엘리사 선지자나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북이스라엘에서 사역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신약시대에는 구약보다 더 명확하게 그리고 밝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도 하시고 선포하시기도 하시고 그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의 성품을 예수님을 통해서 분명히 나타내 보이시고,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신약에 살고 있는 우리가 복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곁에서 직접 말씀을 듣고 또 함께 일하였던 제자들이 정말로 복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요한은 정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에 그분의 말씀과 행동을 다 이해하지 못했다, 다 아는 것은 아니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 알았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온전히 깨달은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보내신 오순절 성령께서 오셔서 그들을 깨닫게 하심으로 그 일 이후에 제자들이 온전히 깨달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자들이 깨달은 것처럼 그렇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제자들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읽는 사람들이 다 깨닫도록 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령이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였을 때 임하셨던 그 성령님이 동일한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께서 친히 기록하시고 또 그 말씀을 우리에게 깨닫도록, 그래서 그 우리 마음 가운데 계셔서 그 말씀을 깨닫는 그 역사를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해가 되지 않고 말씀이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은 더 성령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찾아가서 구원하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한 사람을 위해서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한 사람을 찾아가시는 과정을 자세히 얘기하고 있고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지 설명하는 것들을 우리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 내용을 잘 아는 사람이라면 과연 예수님이 그 한 사람을 찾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일하셨다니 그 사람에게 그 가치가 있는가 하는 그런 의문을 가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을 찾아가기 위해서 배를 타고 가셨습니다. 풍랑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고 호수가 있는데 그 바다라고 얘기도 하죠. 크니까 그렇게 부르는데 그 바다 건너편에, 호수 건너편에 있는 거라사인들이 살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이렇게 말 들어보면 유대인이 아니고 거라사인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방 사람들이 살고 있구나, 아, 이방 나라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만나러 갔던 사람은 돈이 많거나 지위가 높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귀인이 아니었습니다. 대신 예수님은 한 사람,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났습니다. 성경은 그 사람이 귀신 들렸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집도 없이 무덤 속에 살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그러니까 버리고 나중에 가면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하신 말씀을 보면 부모님들이 형제들이 있는 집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귀신이 들렸기 때문에 그 집에 거하지 못하고 무덤 사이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씻는다는 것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옷도 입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찾아갔을 때에 그를 반겨 맞아 들이지 않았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겠다, 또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소리를 듣고 아, 이름을 크게 외쳐서 다윗의 자손이여, 예, 예수여 이렇게 하고 예수님을 찾았던 것에 생각한다면 이 사람은 예수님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귀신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부하였습니다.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을 괴롭게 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요구하였습니다. 물론 우리가 글로 있기 때문에 예수께 괴롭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어떤 음성이 들린다면 그대로 얘기했을 것입니다. 귀신 들리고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그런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선한 마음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험한 말을 하고 자기를 괴롭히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였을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런 사람을 찾아가지 않습니다. 가는 길이어도 돌아서 가는 방법을 선택하였을 것입니다. 귀신 들렸다는 것도 사실이었지만 더 문제는 옷도 입지 않고 무덤에 살 정도로 그렇게 처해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런 질문을 하였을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하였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굳이 이 사람을 만나러 하시는 것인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게 유대 근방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이 아니고 배를 저어가지고 가서 이방 땅에서 그리고 만나는 사람이 거라사인 귀신 들린 사람이었으니 제자들이 분명히 그렇게 얘기하였을 것입니다. 그 사람은 우리가 생각하는 최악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 갖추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셔서 그 사람을 만나셨습니다. 그 사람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이 그렇게 애써 그 사람을 찾아가셨는가? 우리 스스로에게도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공만 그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예수님은 왜 나를 찾아오셨는가 하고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내가 귀신 들린 사람과 비교가 된다는 것이 불쾌하다, 이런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을 비교해야지 나왜 그런 사람을 나하고 같이 비교하냐, 이런 마음도 있을 것입니다. 기분이 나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귀신 들린 사람하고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모양이 아무리 화려하고 좋은 옷을 입고 높은 지위에 있어도 사실 다 같은 하나님의 눈앞에는 다 죄인인 것입니다. 오늘 나오는 귀신 들렸고 옷을 오랫동안 입지 않고 집도 없어서 무덤을 헤매고 있는 거기에 거하는 그 사람이나 우리처럼 옷을 잘 입고 집도 있고 또 여유도 있고 이런 것이 사람이나 다 같이 죄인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걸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점은 예수님이 그런 죄인을, 그런 귀신 들린 사람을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친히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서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찾습니다, 이렇게 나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찾지 않았을 때에 예수님이 먼저 문을 두드리시고 마음의 문을 여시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거라사인들의 땅에 직접 방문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방문하신 것입니다. 거라사인보다 더 낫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우리를 찾으신 것은 더 나아서 우리를 찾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신 줄 아십니까? 설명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설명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깊은 뜻에서, 뜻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만나주신 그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살피기 바랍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났고 또 앞으로 만나야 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변화해야 됩니다. 거라사인처럼 그렇게 변화된 삶을 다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그 사람을 온전히 회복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사람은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먼저는 그 사람이 이전 상태, 즉 집이 없어서 무덤을 떠매놓고 살았던 삶이 있었습니다. 옷도 입지 않고 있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그렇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귀신 들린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 귀신 들린 상태를 성경은 더러운 귀신 들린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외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귀신 들렸다면 자기를 돌보거나 청결하게 지내는 것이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렸다, 들린 사람의 집에 가면 불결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불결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러운 귀신 들렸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것과 반대돼서 귀신이 들렸다는 것은 더럽다는 의미에서 사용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정반대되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거라사인 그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사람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귀신이 나간 사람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상태가 아니라 그 사람에게는 귀신이 떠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옷을 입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옷을 입은 상태가 되었고 온 정신이 온전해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하고 멀리하였던 그 사람이 이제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있을 정도로 그렇게 되어 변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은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 가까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달라졌습니까? 그의 변화가 얼마나 컸든지 그를 아는 사람들이 놀라고 두려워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한 사람을 찾아와서 만나 주셨을 때에 예수님을 만난 그 사람이 어떻게 변화한 것을 기억하고 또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이 변화하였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거라사인들이 그 사람을 보았을 때 급격하게 변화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주인공처럼 오늘 나오는 사람들처럼, 사람처럼 거라사인처럼 그렇게 급격하게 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예수님이 주신 새 생명이 그 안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변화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온전히 회복되는 삶을 경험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온전한 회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회복된 사람을 증인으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을 만났고 그 사람을 구원받게 하였습니다. 온전히 회복되도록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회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그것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가도 또, 또 아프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회복이 아니라 온전한 회복을 하는 것입니다. 이 회복이 부분적이 아니라 온전한 회복입니다. 거라사인이 예수님을 만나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게 되는 것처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런 변화를 일어나, 변화가 일어났을 것이고 또 앞으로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 변화는 그 사람을 알고 있었던 거라사인들이 놀라고 두려워하기까지 할 정도의 변화였습니다. 그들은 놀라고 두려워하였다는 사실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정말로 그 사람이 맞고 그리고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그렇게 변화됐구나 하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온전하게 회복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구원하신 이 사건, 거라사인의 땅에서, 이방인이 사는 땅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살고 있었던 유대 지역에서 사람들이 반응하였던 것과 전혀 다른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워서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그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거라사인, 귀신 나간 사람이 새로 변하기 전에 전 단계 귀신 들렸을 때의 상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를 괴롭게 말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괴롭게 하지 말라고 하면 떠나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반응은 뭐냐면, 거라사인들이 모여가지고 하는 반응은 예수님께 마치 귀신 들린 사람이 보였던 반응과 동일한 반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 방문하였습니다. 베드로의 집에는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이 들어서 앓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장모를 고쳐주셨습니다. 소문이 금방 퍼져서 온갖 병자들이 예수님께 몰려와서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이런 것처럼 소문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지면 예수님께로 가까이 와서 도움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구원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거라사인 근처에는 그런 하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도 크게 두려워하긴 하였지만 예수님께 그곳을 떠나달라고 그렇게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배경을 가정에서 만들어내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버지가 어려운 일 만나면 기도하더라, 교회에 가더라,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자녀들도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이방 나라는 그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반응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배를 타고 떠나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과 다르게 유대인이 아니면서도 사마리아 지역에 살면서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께 우물가의 여인을 고쳐주시고 또 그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런데 예수님께 더 머물러 달아서 이렇게 부탁하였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그 성경 내용을 대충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께 머물러 달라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 이렇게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은 그것도 없습니다.
자기 눈앞에서 얼마나 골칫거리 있겠습니까? 무덤 사이에 살고 귀신 들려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괴롭혔겠습니까? 근데 그 문제를 그 사람만 구원해 준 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정말 골칫거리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그분을 떠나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할 수밖에 없는 그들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면서도 그것을 믿지 못하고 그것을 의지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거절하듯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절하는 태도를 여전히 보이고 있습니다. 누가 더 예의 없이 했을까요? 아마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괴롭게 말랐다고 하는 그 말투가 훨씬 더 아마 더 예의가 없었을 것입니다. 거라사인들은 그래도 정상적인 사람들이니까 예수님께 정중하게 예수님 우리를 떠나 주십시오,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게 뭐가 다릅니까? 똑같은 것입니다. 예의를 갖춰서 말하는 것이나 예의 없이 얘기하는 거나 예수님을 밀어내는 것은 같습니다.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은 같은 것인 것입니다. 물론 예의를 갖춰서 얘기를 하고 거절하면 듣기에는 편할 것입니다. 듣기에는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예수님을 거절하고 거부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예의와 교양을 갖춰서 마음으로 거절하는 사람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고상한 말로 복음을 거절하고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을 아, 참 예의 있다 이렇게 볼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라사인 근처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달라고 요청했지만 구원받은 그 한 사람은 예수님께 부탁하였습니다. 함께 있게 해달라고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진정으로 구원받은 증거가 뭐냐? 아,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함께 가겠다고 하는 그 사람을 허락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 요청을 허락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냐? 그 사람을 보내었습니다. 예수님이 좋아서 예수님과 함께 있고 하는 싶어 하는 그 사람을 거절하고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는지를 알려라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행하신 큰 일을 전하라고 그렇게 얘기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단지 집에 가서 그 집 식구들에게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 온 성에 가서 온 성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을 전하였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님이 친히 일하셨습니다. 거라사인 한에 들어가서 한 사람을 구원하였더니 이렇게 거라사 온 통 성에 소문이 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일하신 일을 다 알도록 만든 것입니다. 이 모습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꼭 가져야 될 마음입니다. 예수님이 한 사람을 구원한 결과가 이렇게 온 성에 복음을 전파하는 결과가 있듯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 그런 결과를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구원하셨다면 우리도 예수님께서 보내신 곳에 가서 그분이 행하신 구원의 큰 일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그리고 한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그 변화 과정을 기억을 하시고 그 결과를 기억을 하십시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온전히 회복되는 것을 경험한 것이 참으로 복된 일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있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머무르지 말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가 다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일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이루신 크고 놀라우신 것을 기억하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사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